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미국의 거대 에너지 기업이죠. NextEra 에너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넥스테라? 네.
플로리다에 기반을 둔 회사인데 이게 또 청정에너지 분야에선 세계적인 리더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있었어요. 미국 정부의 청정에너지 세금 혜택이 확 줄어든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네, 시장이 좀 출렁였죠.
그렇죠. 그런데 넥스테라 주가는 오히려 반등을 했단 말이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부분이 아주 재밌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변동성 속에서 NextEra Energy가 가진 진짜 힘이 뭔지, 또 앞으로 어떤 기회와 위험이 있을지 당신과 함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특히 그 예상치 못한 정책 변화 앞에서 기업이 어떻게 길을 찾는지, 그리고 요즘 정말 화두인 인공지능, AI 시대가 이 회사에 어떤 의미가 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단순히 안정적인 유틸리티 기업 이렇게만 볼 수는 없겠네요.
네, 성장 가능성과 또 내재된 위험 사이에서 이 NextEra Energy가 앞으로 뭘 그려나갈지 같이 한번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시장을 뒤흔들었던 그 정책 변화부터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2025년 7월 4일이었죠?
네, 맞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법안 때문에 약 2천억 달러 규모의 청정에너지 세액공제가 대폭 축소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왔어요.
네, 규모가 상당했죠. 이게 원래는 프로젝트 투자 비용의 최대 60%까지 돌려받을 수 있었거든요.
60%요? 와, 엄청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줄어든다는 건 특히 재생에너지 사업자들한테는 타격이 클 수밖에 없었죠.
특히 넥스테라 에너지처럼 뭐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 단지 짓는데 돈을 많이 쏟아붓는 기업들한테는 이게 수익성에 바로 연결되는 문제잖아요.
정확합니다. 사실 그 세액공제가 대규모 프로젝트의 경제성을 만드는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넥스테라 CEO 존 캐첨이 직접 나서기도 했어요. 의회랑 정부 쪽 사람들 만나서 이 혜택 유지해달라고 강력하게 설득하고 다녔죠.
아, CEO가 직접요. 그만큼 절실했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예상치 못한 반전이 딱 일어납니다.
반전이요. 정책이 뭐 뒤집히거나 그런 건가요?
정책 자체가 완전히 뒤집힌 건 아닌데요. 8월 15일에 미국 재무부가 세부 시행령을 발표했는데 그 내용이 상황을 확 바꿨어요.
오, 어떤 내용이었길래요?
핵심은 이거예요. 프로젝트 비용의 단 5%만 지출했거나 아니면 심지어 그냥 물리적으로 착공만 시작했어도 앞으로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기존의 세액공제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 있게 길을 터준 겁니다.
아, 5%만 썼거나 착공만 해도요.
네, 일종의 뭐랄까 유예 조치 아니면 기득권을 인정해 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와, 그건 정말 결정적인 변화인데요. 그럼 이미 진행 중이거나 계획했던 프로젝트들은 거의 다 혜택을 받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넥스테라 에너지가 이미 그 7.2 기가와트로 규모 태양광 파이프라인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 와, 이 회사 입장에서는 정말 한숨 돌린 정도가 아니라 거의 구세주 만난 기분이었겠는데요.
맞습니다.
그 7.2기가와트라는 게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거든요. 대략 수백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량이니까요.
수백만 가구요?
네, 그러니까 이 발표 하나로 그 거대한 불확실성이 상당히 많이 사라진 거죠.
실제로 주가도 바로 반응했죠.
네, 바로 그날 NextEra Energy 주가가 하루 만에 5% 이상 확 뛰었어요.
이야.
시장이 이 문제를 얼마나 예민하게 보고 있었는지 딱 보여주는 거죠. 물론 뭐 장기적인 정책 방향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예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은 끈 셈이군요.
그렇죠. 일단 큰 고비는 넘겼다고 봐야죠.
이 규제 환경이라는 파도 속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을 길을 찾아낸 거네요. 근데 이런 단기적인 정책 리스크 말고 NextEra Energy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본질적인 힘, 경쟁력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물론입니다.
특히 그 핵심 자회사 플로리다 파워 앤 라이트, FPL 말이죠. 여기 존재감이 엄청나잖아요.
아, FPL? 네, 맞아요. FPL은 정말 NextEra Energy의 든든한 기반이죠. 캐시 카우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플로리다라는 지역이 또 미국 내에서도 계속 인구도 늘고 경제도 성장하는 곳인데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런 지역에서 거의 독점적인 전력 공급자 지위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것만 해도 사실 엄청난 경쟁 우위죠.
근데 FPL이 여기서 만족 안 하고 또 대규모 투자를 한다고요?
네, 2029년까지 무려 8기가와트 GW 규모의 태양광하고 배터리 저장 설비를 추가로 짓겠다는 계획을 확정했어요.
8기가와트요? 와, 아까 말한 7.2기가와트도 엄청난데 FPL 혼자서 또 그 정도를 더 한다고요? 그게 아까 600만 가구 정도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하셨죠?
네, 대략 그 정도 규모입니다. 플로리다의 성장세가 그만큼 계속될 거라고 보고 미리 대비하는 거죠.
단순히 현재 수요 맞추는 게 아니라 미래 수요까지 보고 움직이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미래에 늘어날 전력 수요에 대비하면서 동시에 청정 에너지 비중도 높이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거죠. 플로리다의 그 꾸준한 인구 증가는 FPL한테는 정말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수익 성장을 보장하는 어떻게 보면 보증수표 같은 거예요.
그런 든든한 기반이 있으니까 넥스트에라 전체적으로는 재생에너지 같은 다른 분야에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할 여력도 생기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안정적인 지역 기반 사업이 있고 또 성장성 높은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 있고 이 두 날개가 딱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는 또 원자력 발전에도 다시 관심을 보인다고요?
네, 맞아요. 지금 플로리다에서 원전 4기를 돌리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아이오와주에 있는 두웨인 아놀드 원자력 발전소라고 있거든요. 이거 재가동하는 방안까지 검토 중입니다.
아, 원자력까지요?
네. 한때 좀 주춤했던 원자력이 미국 안에서 다시 탄소 배출 없는 깨끗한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흐름하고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NextEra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태양광, 풍력, 배터리에 이어서 원자력까지 정말 모든 종류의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다 갖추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겠죠.
태양광, 풍력, 배터리 저장, 그리고 이제 원자력까지 정말 다양한 에너지원을 확보하려는 전략이네요.
근데 이렇게 다각화하는 게 물론 좋아 보이긴 하는데 혹시 너무 많은 분야에 손을 대서 좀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관리 부담이 커지는 위험은 없을까요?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연히 그런 위험도 있죠. 없는 건 아닌데.
네.
근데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특정 에너지원에 너무 의존하지 않는 게 장기적으로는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꼭 필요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를 들면 뭐 날씨 따라서 발전량이 널뛰는 재생에너지의 단점을 원자력 같은 항상 꾸준히 전기를 만드는 기저발전원이 보완해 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서로 보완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또 미래에 어떤 에너지 정책 변화가 또 올지 모르는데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충격도 덜 받고 좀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완충 장치가 되는 거죠.
단순한 분산 투자를 넘어서는 좀 더 전략적인 깊이가 있는 거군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는 그런 전략적인 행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미래에 대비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이해가 되네요. 그리고 또 다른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NextEra Energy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인공지능, AI입니다.
아, AI. 네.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데이터 센터가 뭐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이 데이터 센터들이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을 거다. 이런 전망이 계속 나오잖아요.
네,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투자은행들 예측을 보면 앞으로 한 5년 안에 AI 때문에 늘어나는 전력 수요만으로도 미국 전체 전력 소비 패턴이 눈에 띄게 바뀔 거다. 이 정도예요.
5년 안에요? 와.
이건 뭐 전통적인 전력 유틸리티 기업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라는데 24시간, 365일 안정적으로 전기가 계속 들어가야 하잖아요.
그렇죠. 잠시라도 끊기면 안 되죠.
네, 그리고 그 규모도 상상을 초월하고요.
그런데 이 AI 때문에 늘어나는 전력 수요가 왜 특히 NextEra Energy에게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뭐 다른 유틸리티 기업들도 많을 텐데요.
네, 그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NextEra Energy 자회사 중에 NextEra Energy Resource, NextEra Energy Resource라고 있어요. 여기가 이미 미국에서 제일 큰 재생에너지 개발 운영사 중 하나입니다.
아, 이미 청정에너지 공급 능력이 뛰어나군요.
그렇죠. 대규모 청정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둘째는 요즘 빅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네네.
이 기업들이 단순히 전기를 많이 쓰는 걸 넘어서서 자기들이 쓰는 전기가 어디서 오는지, 그러니까 깨끗한 에너지인지 아닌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소위 말하는 ESG 경영의 일환이죠.
아하, 바로 그 지점이군요.
네.
그러니까 AI 데이터 센터를 돌리는 빅테크 기업들은 탄소 배출 없는 재생에너지를 쓰고 싶어 하는데 NextEra Energy는 바로 그 요구를 맞춰줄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대규모 청정에너지 공급 능력, 그리고 빅테크의 ESG 요구, 이 두 가지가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단순히 전기를 파는 게 아니라 클린 에너지를 대량으로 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이 핵심 경쟁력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NextEra Energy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을 이끌어갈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실제로 이미 여러 테크 기업들하고 대규모 전력 구매 계약 논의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듣고 보니 미래 성장 동력이 정말 탄탄해 보입니다. 그런데 NextEra Energy를 얘기할 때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바로 배당입니다.
아, 배당. 그렇죠.
투자자들한테 꾸준히 이익을 돌려주는 걸로 아주 유명한데요.
네, 뭐 배당 귀족을 넘어서 배당 왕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죠. 특히 최근 3년 동안은 매년 10%씩 배당금을 올렸어요.
매년 10%씩이나요?
네. 이건 그만큼 꾸준히 이익을 잘 내고 있고 또 그 이익을 주주들하고 나누려는 의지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최근 분기 실적만 봐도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0%, 순이익은 25%나 늘면서 아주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31년 연속 배당 인상이라니 정말 대단하긴 하네요. 그 사이에 뭐 닷컴 버블도 있었고 글로벌 금융 위기도 있었고 코로나 팬데믹까지 온갖 위기 속에서도 배당을 계속 늘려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믿음직스러웠겠어요. 뭐랄까 폭풍우 속에서도 길을 밝혀주는 등대 같은 느낌이었을까요?
하하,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꾸준히 배당을 늘리는 게 특히 매년 10%씩이나 올렸다면 혹시 이게 재무적으로 좀 부담이 되지는 않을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투자자로서 좀 신중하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NextEra Energy의 배당 성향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벌어들인 순이익 중에서 얼마를 배당금으로 주는지 그 비율이 약 75% 수준입니다.
75%요? 오, 그거 꽤 높은 거 아닌가요?
네, 낮은 수치는 아니죠. 보통 한 50% 넘어가면 좀 높다고 평가하기도 하거든요.
75%면 번 돈의 4분의 3을 주주들한테 돌려준다는 얘기네요. 그럼 남은 돈으로 재투자도 해야 하고 빚도 갚고 해야 할 텐데 약간 빠듯할 수도 있겠는데요. 특히 요즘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요.
맞습니다. 고금리 환경이 계속되면 새로 돈 빌릴 때 이자 부담도 커지고 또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프로젝트에서 혹시 예상치 못한 비용이라도 발생하면 지금처럼 높은 수준의 배당을 계속 유지하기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배당 성장을 기대했던 투자자들한테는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럴 수 있죠. 이게 바로 NextEra Energy가 안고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모든 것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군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서 당신이 만약 NextEra Energy 투자를 고려한다면 어떤 점들을 좀 중요하게 봐야 할지 정리해 볼까요? 긍정적인 측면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우선 그 30년 넘게 이어진 안정적인 배당 성장 기록. 이건 정말 강력한 매력 포인트죠. 과거의 수많은 경제 위기 속에서도 검증된 회사의 재무 관리 능력, 또 주주 친화 정책을 보여주는 거니까요.
그렇죠. 신뢰의 상징 같은 거네요.
네. 그리고 플로리다라는 성장성 높은 지역 기반에 더해서 태양광, 풍력, 배터리, 원자력까지 아우르는 그 다각화된 에너지 포트폴리오. 이것도 장기적인 안정성과 성장 잠재력을 동시에 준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역시 AI 데이터 센터 확산이라는 시대적 흐름이 가져다줄 구조적인 성장 기회입니다. 최근에 그 세액공제 관련 불확실성이 해소된 점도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고요.
반면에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위험 요인들도 있었죠.
그렇습니다. 가장 큰 건 역시 규제 리스크겠죠. 이번 세액공제 논란에서도 봤듯이 정치 환경 변화에 따라서 에너지 정책 방향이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불확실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네, 이건 안고 가야 하는 위험이군요.
그리고 뭐 단기적인 경기 둔화 가능성이나 천연가스 가격 변동 같은 외부 요인들도 실적에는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NextEra Energy는 수십 년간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안정성, 또 검증된 위기관리 능력을 갖춘 동시에 청정에너지와 AI라는 아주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까지 품고 있는 상당히 흥미로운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만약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거나 아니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좀 베팅하고 싶은 투자자라면 NextEra Energy는 분명히 눈여겨볼 만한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인 정책 변화나 금리 같은 그런 거시경제 변수에 따른 주가 변동성 같은 거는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 어떤 질문이시죠?
에너지 산업의 패러다임이 막 바뀌고 또 디지털 인프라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 거대한 전환기예요. NextEra Energy처럼 오랜 역사와 큰 규모, 그리고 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갖춘 이런 기존의 거대 기업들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
어떤 역할일까요?
그리고 끊임없이 등장하는 아주 날렵하고 혁신적인 그런 신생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이들 거대 기업의 경쟁 우위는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 것이라고 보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바로 미래 에너지 시장의 승자를 가늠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